이번 영상은 대망의 아브렐슈드 try 하루 전날에 있었던 일입니다. 아브 이관문에서 내부에 누구를 보낼지 고민하고 있던 도중 모코코가 내부를 가야 한다는 결론이 나온 나는 모코코를 내부의 세계로 회유하기 시작하는데.
예, 일단 그냥 가보죠.
그래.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지금 이거 내보
나왔다. <laughs> 울지 말고.
나 궁금한 거 있는데 이거 카운트도 쳐야 돼?
왜?
이거 왜 튕겨?
아니요, 카운터 무리하게 안 써도 돼요. 카운터 안 쳐도 돼. 벌써 가겠는데?
뽕.
와, 쉴드 뭔데?
예?
오.
뿌.
살았다.
저 뭔 쉴드가 생긴 거지?
저거 카드.
아, 저런 기능이 있었구나.
아, 맞아, 맞아, 맞아.
카드에
삼촌, 근데 좀 꿀잼이다. 나 밥 먹으면서 볼 거 생겼어.
<laughs> 미친. 그리고 여기 시간 지날수록 더 아파져요, 데미, 참고로. 그래서 빨리 깨야 돼. 오.
<laughs> 이게 바로 조장 이슈라는 거다.
갑자기 close on. 오, 조심, 조심, 조심. 저거 다 하면 좆된다.
빙글빙글 돌아가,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오.
이거 맞음?
아,
너무 힘들다. 이게 똥볼을 맞춘다는 그 강박관념이 없으면은 좀 나을 것 같은데.
사실 3일 오, 오, <laughs> 죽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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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내부는 이런 거예요. 아무튼. 그건 상태 이상 그거는 맞을 거야.
실리안 보고 싶어.
한 번 정도 되지 않나?
삼촌, 그리고 여기서 공대장도 써야 돼, 삼촌이. 여긴 내부가 공대장 쓰거든.
왜? 아, 그래?
<laughs> 어.
나 네모 안 할게.
<laughs>
아, 근데 개인적으로 네모 너무 힘듦.
어허.
진짜 극혐이다, 이거 머리 돌아가는 거.
아, 그래서 솔직히 3열은 여기 안 들어가는 게 나아. 정말 센 애 말고는 땅랩은 솔직히 추천 안 해. 죽는다, 이건.
응, 응, 응.
오!
안녕.
저러면 이제 CC기 통하는 상태야. 이제 저렇게 뭔가 팡 하고 터지면.
어, 이제, 어,
중전태 맞춰봐. 아!
어,
오! 아직 안 썼구나. 저렇게 먹혀.
어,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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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laughs>
이거 맞음?
그거 맞아.
내가 뭘 해야 할까?
할 수 있겠어? <laughs>
야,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서은아.
아니, 미친.
<laughs> 내 앞에서 머리 흔들고 있는 서은아.
<laughs> 패턴.
나랑 같이 머리를 맞대보고 생각해보자.
아니.
우리 이거 맞는 것 같냐? 아니요, 주인님.
아니야, 삼촌 할 수 있어. 기다려봐. 훈련된 조교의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맞음?
사실 나도 스코어는 거의 안 들어가긴 했는데 수가 없어요.
아, 근데 엉덩이도 작다, 야.
아, 스페 안 썼다.
어,
어,
아.
저건, 어? 어?
조교님.
어? 저건님? 어?
어, 어,
응예. 여기는 스커로 잘 안 와요, 짜증나서.
근데 그런 걸 시키는 거야?
하지만 영상감이 별로 없는 것 같은 걸.
근데 소설리스트 입장을 얘기하자면 일기도 재밌습니다. 꿀잼이에요.
그 타대는 재밌음.
그래 보여. 그래 보여. 블레로 가면 재밌겠다 이 생각 딱 들었어, 지금.
<laughs> 이거 유일하게 재밌음.
붕붕이 개웃긴다.
유일하게 재밌음, 이거.
<laughs>
A few moments later.
아우.
예, 브레이스 맞춰도 그렇게 딜이 들어가네.
우, 우와, 좋다, 이거.
오, 와우.
우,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원장 선생님, 원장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어?
어우, 타대, 안 돼! <laughs> 안 돼.
어?
좀 죽어라, 이 새끼야.
와우.
와우.
아유, 잡았다.
와우, 저걸 뚫고 가네.
겨우 잡았네, 씨.
간다. 제제.
삼촌 다시 가?
조교의, 조교의 시험을 보고 <laughs> 간다.
<laughs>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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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조교쌤,
벌써 숙련된 조교의 실력이 안 나오는데.
<laughs>
조교쌤. 야, 크라는 거 한 번 봤어.
그건 그래.
거의 뭐 숙련된 조교쌤도 클라난 한 번 했으니까.
여기 쓰면 된다. 오케이.
좋아, 좋아. 오, 갈고리 조심.
오, 오,
패턴 쓴다, 패턴 써. 피하고.
어, 어, 어,
그렇지. 어이구, 도망가, 도망가. 저거 맞으면 안 돼.
어, 어,
맞으면 안 돼. 오, 이거.
간다. 3초.
간다. 간다. 삼촌 간다. 푸샥.
땡.
푸샥. 쉴드 뭔데? 죽었다.
오.
부, 부, 부. 어, 뭐야, 저기 살아? 아니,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와,
우.
아, 이거를 과감하게 지나가네.
어, 어,
<laughs> 오, 잡는다, 잡는다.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꼬챙이.
아!
저거는 옆으로 피해야 돼, 그리고. 기상 있을 때.
옆으로?
기상 있을 때 옆으로 피해야 돼. 찍는 공격에 맞으면은 방어력 디버프 걸려.
뭐야, 임마, 이거 뭐야, 이거. 안 돼.
거기는 PVP죠.
오!
이거 뭐야, 이거 엉덩이, 엉덩이 치워주세요.
야야, 저거 억까 아니야, 씨. 오, 살았어, 살았어. <laughs> 아니, 엉덩이로 벽에 딱 밀어놓고 <laughs> 스킬 쓰는 것 봐. 미친놈인가 봐, 진짜.
역시 저쪽이 숙련된 조교가 아닐까?
<laughs> 숙련된 조교의 실력을 보여드리죠. 엉덩이를 들이밀며.
아니, 무슨 엉덩이로 그냥 쥐어 짜대는데, 이거를 사람을?
<laughs> 네. 이때 시정 쓰거나 수면 폭탄 더, 요, 시정 쓰거나 수폭 맞춰야 돼, 이때. 근데 웬만하면 시정으로 하는 게 좋아요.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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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찍는다, 찍는다. 옆으로, 옆으로 걸으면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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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그치, 패턴 피하고, 패턴 피해, 패턴부터 피해. 오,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오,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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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이거 뭐, 뒤로?
어이, 어이, 피자. 뒤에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옆으로. 안 돼. <laughs>
와, 진짜 엉덩이로 들이미는 게 제일 충격적인데?
아니, 프로켈은 다 깨려면 온갖 패턴을 다 알아야 돼, 여기는.
아니, 얼추 뭐가 뭔지는 알긴 하겠거든? 나 근데 엉덩이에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디버프 걸림.
<laughs> 아니, 미친. 그래서 어때? 프로켈 엉덩이는 튼실했나요?
어, 싫어. 개 싫어, 진짜.
결국 내부를 누가 들어가야 할지 정하지 못하고 try 당일이 되어버리고 마는데.
아니, 미친.
병선아, 안녕. 너의 시체가 있다, 여기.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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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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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벌써가?